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tier 육 crafting seed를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Mystical Agriculture의 모든 씨앗들을 다 제작을 해볼 수 있게 됐고요. 이제 재료들만 모여지게 된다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씨앗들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좀 해볼 거는 예전에 하다가 못했던 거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면은 여기 Black Magic 쪽에 요거 만들다가 못 만들었었죠. 이 bound tool 오늘 좀 제작을 해볼 거고요. Bound tool을 만들게 되면은 어, Wake Blood Shard라는 녀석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걸 제작을 해볼 텐데, 저번에 이 Binding Resonant 요 녀석을 못 만들었었는데 요걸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요걸 만들기 위해서는 요거 Tartaric Gem 좀 좋은 녀석을 하나 제작을 했었어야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 재료를 준비해 온 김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보면은 재료 Inverted Slate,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황금 블럭까지 준비를 해가지고 왔고요. 이 녀석을 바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아마 만들어 줘야 될 건데, 이거 뭐 재료를 잘못 갖고 왔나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확인을 해주면 되고요. 보면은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Inverted Slate, 황금 블럭, 그 다음에 Lesser Tartaric Gem까지 해서 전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미니멈이 이백사십 윌이 필요한데 지금 이백사십 윌이 안 들어있나 보군요. 그러면은 윌을 좀 더 채워가지고 와야겠죠. 윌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좀 채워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가지고 있는 윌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가지고 있는 거 있으면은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채워줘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요걸로는 택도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윌을 좀 채우러 가보도록 하죠. 윌 채우는 거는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채우러 한번 가볼 텐데, 우선은 필요한 게 있죠. 탱크 검색을 해가지고요. 여기 모아놨던 숨결들을 좀 가지고 가볼 생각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숨결 들고 가서요, 한번 사용을 해가지고 윌을 좀 채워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윌 채우는데 사용되는 tool 중 하나가 또 있는데 그 녀석도 들고 가줘야겠죠. 자, 보면은 이쪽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 녀석을 들고 가줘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들고 내려가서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이 녀석을 조금 내구를 채워주도록 하고요. 한번 들고 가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거는 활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 해주면 되고요. 일단은 저기 스켈레톤을 뽑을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스켈레톤 간단하게 뽑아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스켈레톤이 나오게 될 거고요. 나온 스켈레톤을 이제 잡아가지고 위를 채워주면 될 거예요. 아, 그렇게 많은 양을 넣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넣었으니까 다 잡기는 해야겠죠. 어, 요거는 나중에 이제 또 채우러 와야 되기 때문에 좀 아껴 써야 됐었는데 그냥 다 써버렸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필요한 will을 다 채웠을 거고요. 필요한 will 다 채웠으면은 일단 요건 좀 꺼주도록 합시다. 아, 진짜 껐어야 됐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자, 일단 올라가 가지고요. 필요한 녀석 바로 만들어 주도록 하죠. 요거는 대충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해주게 될 거고요. 요거 이제 상위 tartaric gem이 만들어지면 요 녀석을 이제 채워서 사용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아, 지금 이제 굉장히 많이 뽑았어야 됐는데 어, 아까 많이 뽑아가지고 이거는 음, 좀 낭비가 됐습니다. 일단은 숨결 더 집어넣어 가지고요. 요것도 꽉 채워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요거 꽉 채워야지 이제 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대충 요 정도 집어넣고요. 어, 일단 스켈레톤 나오는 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요건 지금 방금 제가 꺼놨기 때문에 안 나오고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요 녀석들을 다 잡아가지고요. 위를 좀 채워주도록 할 겁니다. 자, 요 녀석 좀 꽉 채워야지 다음 작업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거니까 위를 좀 채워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천십육의 will을 모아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저번에 모아놨던 재료들을 다 꺼내가지고요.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 Lesser Tartaric Gem은 꺼내주도록 하고요. 이 Common Tartaric Gem으로 좀 바꿔주도록 하죠. 그리고 저번에 만들어놨던 재료들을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해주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binding resin을 좀 얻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필요한 녀석을 제작을 좀 해봐야겠죠. 자, 필요한 거는 여기서 아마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먼저 Blood Magic 검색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에 보이는 Arcane Ash 가지고 있는 게 있죠. 이 녀석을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한 녀석이 아마 다이아몬드 검이 필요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좀 해보면 되고요. 요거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는지는 이렇게 Arcane Ash Array Binding 쪽으로 가면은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된다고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바닥에다가 이렇게 문자를 써주도록 하고요. 요 녀석을 하나 집어넣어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커지게 되는데 여기다가 이 다이아몬드 검을 집어넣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퀘스트가 완료가 됐고요. 요 녀석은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만드는 것까지 해야 퀘스트가 완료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검을 집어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는데 번개가 좀 치는군요. 어, 번개가 이게 바깥도 아닌데 이렇게 치는 게 좀 웃기긴 하는데 아무튼 번개가 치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됐고요. 얘가 이제 아마 저장된 라이프 에센스를 이용해서 아마 작동하는 검일 거라 보니까 이거는 작동을 하는데 좀 주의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켜놓고 있다가는 멀미를 겪을 수가 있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요걸 이용을 해서 이제 얻어볼 것들을 조금 얻어봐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blood orb에다가 life essence를 좀 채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blood 검색을 해가지고 blood orb 가지고 있는 요 녀석 좀 꺼내준 다음에요. 여기다가 피를 좀 공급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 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life essence를 공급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여기다가 놓게 되면은 life essence를 계속해서 공급을 받아야 될 텐데 여기 지금 꽉 찼나요? 요 안에? 지금 제가 요거 오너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요거를 여기다 넣으면은 life essence가 일단은 들어가야 되는데 어, life essence가 꽉 찼는지는 몰라도 들어가진 않네요. 요걸 확인해 볼 방법은 이쪽으로 날아가서 여기 안에 있는 요 녀석으로 확인을 좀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Divination Sigil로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보면은 이만 오천 엘피가 가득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여기다가 작은 상자를 놨었는데 요거를 이제 압축 서랍으로 좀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fire orb은 neutron이 모이게 되면은 알아서 neutronium ingot으로 바꿔주게 될 거고요. 요 녀석을 이제 나중에 가지고 가서 사용을 해주면은 되는 걸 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필요한 녀석들을 좀 얻어봐야 되니까 다음 퀘스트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필요한 것들을 좀 얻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먼저 얻어줘야 되는 거는 Wake Blood Shard 이 녀석을 좀 얻어줘야겠죠. 요거는 Large Bloodstone Pile을 삼십이 개 만들면 되는 건데 요 같은 경우에는 shard 하나당 지금 열여섯 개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녀석 shard를 두 개 정도만 얻어오면은 되는 거겠죠. 다음으로 해줘야 되는 quest는 Another One이라고 되어 있는 요 녀석 Magic Blood Orb를 좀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강화된 다이아마틴을 넣으면 되고요. 이만 오천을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저기에 지금 얼마를 저장을 할 수가 있는지를 좀 봅시다. 그리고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여기는 지금 만 정도밖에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용량을 좀 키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용량은 지금 당장 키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아까 하려고 했던 그 녀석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보면은 요거 Waked Blood Shard 좀 얻어보도록 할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모아놨던 어, 숨결을 다 써가지고 여기서는 얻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지옥으로 가서 좀 얻어보도록 합시다. 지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몬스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얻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 활성화를 좀 시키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요거를 여기다가 착용을 좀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지옥으로 가서 몬스터를 잡게 되면은 제가 필요한 녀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어, 굉장히 몬스터가 많이 저한테 달려들 거기 때문에 쉽게 모아볼 수는 있을 겁니다. 이쪽으로 가서 먼저 보이는 얘부터 좀 처리를 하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어, 바로는 안 나왔죠. 이게 한 번에 나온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어, 좀 많이 몬스터를 잡으러 다녀야 될 겁니다. 이런 녀석들을 이런 식으로 잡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Wake Blood Shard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지금 총 두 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벌써 다 얻었네요. 아, 일단 다 얻었지만은 나온 김에 몇 마리 더 잡고 넘어가서 다음 작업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그냥 간단하게 잡아주면은 될 거예요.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꺼졌잖아. 자, 이런 식으로, 아이고 거미 거미는 귀찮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대충 몇 마리 더 잡고요. 일단은 베이스로 넘어가 가지고 필요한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잡으면은 충분히 빠르게 얻어볼 수가 있겠죠. 아까 좀비 pigman을 잡아 가지고요. 좀비 pigman 어그로가 좀 끌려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잡으면 이렇게 Waked Blood Shard 주기 때문에 잡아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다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필요한 녀석들을 얻을 수가 있겠죠. 좋아요. 대충 한 요 정도 잡았으니까 어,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뭐 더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바로 집으로 가서 작업을 계속 해보도록 합시다. 자, 홈으로 넘어왔고요. 이 녀석은 blood를 계속 먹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비활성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녀석들은 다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 어, 조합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얘 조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Large Bloodstone tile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그냥 일반 돌과 함께 섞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십이 개 제작을 해주게 되면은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열 개의 Wake Blood Shard를 주게 되는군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나중에 또 뭔가를 진행을 하겠죠. 아마 이만큼 주는 걸 보면은. 자, 그러면은 다음 퀘스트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요 위쪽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해줘야지 다음 퀘스트를 진행을 해줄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저 제단의 피 용량을 좀 키워야지 다음 퀘스트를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blood 검색을 해서 피 용량을 올릴 수 있는 룬을 제작을 해주면 되는 건데, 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피 용량을 올리는 룬 같은 경우에는 요 녀석 Rune of Capacity 제작을 해주면 되고요. 요걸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거는 Iron Promise Acceptor, 그 다음에 Blank Rune, 아, Inverted Slate 정도가 들어가네요. Inverted Slate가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요건 얼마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Blood Magic 검색을 하게 되면은 Inverted Slate 블럭으로 얻어가지고 있는 게 좀 있습니다. 요게 아마 퀘스트 보상으로 좀 얻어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녀석을 이렇게 해제를 시켜가지고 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blank rune을 가지고 있는 거는 자, 저쪽에 Displacement rune을 만들어서 설치를 했던 게 있잖아요. 거기서 나온 룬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요 룬을 이용을 해서 이 녀석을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Rune of Capacity 제작을 해줄 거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 중에 어, 우드 탱크가 좀 부족하네요. 요거는 많이 만들어서 추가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요. 요거를 두 개 정도 이렇게 제작을 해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과연 이 피 용량이 얼마나 늘어날지가 궁금하긴 한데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요. 바로 설치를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요거는 대충 이쪽 뚫어가지고요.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 설치를 하면 얼마나 늘어날지 확인을 해보면은 어, 약 두 배 정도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네 개로. 일단은 피를 좀 채워봐야겠죠. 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피를 한번 채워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요 녀석 Sacrifice Dagger를 좀 꺼내주도록 하고요. 요 녀석 바로 활성화가 됐으니까 피를 채워주도록 할 겁니다. 자, 보면은 어, 십오 버킷 정도가 차 있네요. 어, 그러면은 이 capacity를 조금 더 설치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한 방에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정도가 좀 필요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룬 좀 부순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제작을 해가지고 올 수가 있을 거예요. 바로 가서 제작을 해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근데 문제가 이거 지금 방금 제가 저 용량을 키워놨잖아요. 아마 부시면은 바로 피가 다 날아가게 될 텐데 그게 좀 문제긴 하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필요한 녀석들을 조금 더 제작을 해봐야겠죠. 먼저 요 녀석을 좀 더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게 되면은 좀 빠른 속도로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한 두 개 정도만 더 제작을 해가지고 가지고 가보도록 할까요? 요거를 대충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겁니다. 음, Inverse Slate가 일단은 좀 남아있으니까 몇 개 정도 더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는 같은데 일단은 어쨌든 설치를 해야 되는 거니까 하나 정도만 더 만들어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슬레이트도 딱 떨어졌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가서 바로 설치를 좀 해줄 텐데 요거를 어... 요 녀석으로 그냥 이렇게 대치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자, 그렇게 되면은 어 좋아요. 이게 지금 Blood Altar가 부서지지 않은 판정으로 그냥 제단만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오, 이거 꽤 좋은 방법이긴 하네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피를 조금 더 넣을 수 있는 상태가 됐고요. 제가 지금 피가 지금 꽉 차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요건 피 좀 꽉 채워가지고 한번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피를 좀 채워가지고 돌아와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피를 꽉 채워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더 채워 넣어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넣게 되면은 어, 총 이십이 버킷 정도가 모였네요. 그러면은 피를 한 번 정도 더 채워가지고 어, 집어 넣어주게 되면은 자, 만들어야 됐던 블러드 오브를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피 한 번만 또 가득 채워가지고 돌아와서 다음 작업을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이렇게 피를 한 번 더 채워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여기다가 공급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공급을 해주게 되면은, 어, 총 삼십 버킷이 차게 됐네요. 좋아요. 그러면은 바로 여기다가 이 녀석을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잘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어, 지금 제가 필요했던 게 이만 오천 정도였는데 삼만 정도가 모였기 때문에 충분히 잘 만들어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피가 전부 들어가야 변할 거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요걸 꺼내 가지고요, 피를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이건 이제 제게 됐을 거예요. 그리고 확인을 해보면은, 어, 이만 오천사백 엘피 정도가 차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예전에 만들었던 거랑 연동이 된다면은 life essence를 빨리 채워볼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만들었던 녀석 한번 꺼내보도록 합시다. 자, 이블크래프트 검색을 해보면은 저번에 만들었던 Bound Blood Drop이라는 녀석이 있고요. 보면은, 어, 이만 오천사백 blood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녀석을 꺼내보면은 될 거예요. 지금 blood orb에 들어있는 blood 양과 비교를 해보면은 똑같은 양이 들어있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여기다가 blood를 채우게 되면은 제 blood orb에 있는 life essence가 꽉 찬 결과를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요거를 대충 요렇게 채워주게 되면은 꽉 찼죠? 그러면은 요걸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요것도 꽉 찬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오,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blood orb를 좀 채워볼 수가 있고요. 뭐 그러면은 이 Bound Blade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넉넉하게 사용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이제 저번에 퀘스트 하던 것 중에 못했던 것들 몇 가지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특히 bound tool 만드는데 들어갔던 이 Binding Reagent 같은 경우에 오늘 좀 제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bound tool, 그 중에 sword 녀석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Wake Blood Shard까지 좀 얻어봤죠. 그리고 좀 더 큰 blood orb인 Magic Blood Orb까지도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아마 이 Ritual tool을 좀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life essence를 조금 더 원활하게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것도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